정치권에서 벌어지는 수많은 사건의 맥락을 짚어보고 앞으로 벌어질 일을 예측해보는 시간입니다. 월간 아무개. 오늘은 이 시대의 참예언인 <laughs> 월간 정청래, 정청래 전 의원과 함께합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십니까. 정청래입니다.
북유럽 여행을 다녀오셨어요.
네.
야, 아, 좀 타셨네요. 그러고 보니까.
어, 이 탄 것은 이 시대 참 농사인으로서 농사 짓느라고, 네, 어제 감작했습니다.
예. <laughs> 농사 지으세요, 요새? <laughs> 그래서.
네.
아니, 북유럽은 어디 어디 다녀오셨어요?
노르웨이, 스웨덴, 핀란드, 덴마크 이렇게 다녀왔습니다.
이야, 좋은데 다 돌고 오셨네요, 정말.
네, 네.
뭐, 풍경도 좋았겠지만, 그, 저, 정치인으로서 보시기에 북유럽의 어떤 점들을 좀 이렇게 눈, 눈여겨서 보셨습니까?
부러웠다. 한마디로 그런 거고요.
부러웠다. 어떤 게?
덴마크 코펜하겐에 가서 복지부 관계자하고 좀 얘기하다 보니까 애프터스쿨 제도가 있더군요.
네. 음. 애프터스쿨, 뭐, 방과후 학교 이런 거예요?
근데 그것이 아니고 중학교 삼 학년까지 마치고 어, 일 년 정도를 어, 우리로 치면 이제 무슨 전인교육이라든가 체험학습 이런 걸 하는 가-, 과정을 거쳐, 거쳐요.
예. 예.
근데 그게 공교육은 아니고 사교육인데 공교육보다 더 고-, 공교육.
어. 중학교까지 공교육으로 다 마쳤는데, 그 다음에 그 학교를 쉬고, 와, 그런 제도가 있어요.
네. 네, 고등학교 가기 전에 한 이십 퍼센트 학생이 애프터스쿨을 다닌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같으면 한, 하루라도 더 빨리 남들보다 앞서가야 된다, 이렇게 생각할 텐데, 그게 아니라 어떤 휴지기를 가지면서 다른 것을,
네네. 예. 그러니까 예체능도 하고 캠핑도 가고 선생님들하고 그 일 년이 굉장히 좀 아이들한테는 이제 꿀 같은.
야, 참 우리로서는 상상하기 어려운 교육제도인데, 부럽네요, 부럽네요.
네, 그렇습니다. 저도 좀 부럽더라고요, 그것이. 네, 그렇고 스웨덴을 갔더니, 어, 복지시설이 많이 잘 돼 있지 않습니까?
예. 그렇죠.
십육 세까지 아동수당을 지급하고 있었습니다.
십육 세요?
네, 네.
매달? 와.
십오만 원을 국가에서 직접 엄마한테 안 줍니다. 아이들 통장에 십오만 원씩 꽂아줍니다.
아, 그래요? 와, 이 종잣돈으로 나중에 써라.
그래서 아이들이 그걸 모아가지고 무슨 뭐 여행도 가고 방학 때 아이들끼리 무슨 뭐 이런 단체 활동도 하고 굉장히 부러웠습니다.
예. 예. 어, 음, 그런 게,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부러웠다.
네.
이번 여행은 부러운 여행이었다.
네. 우리도 그리 됐으면 좋겠다.
<laughs> 그러게 말입니다.
네. 네.
월간 정청래, 긴 여행을 마치고 돌아오신 정청래 의원. 지금 굉장히 바쁘게 돌아가고 있는 거 아시죠?
네네, 네.
현안들이. 그중에서도 바로 어제 벌어진 현안. 결국 조대엽 후보자, 노동부 장관 후보자 임명 삼십이 일 만에 자진 사퇴했습니다.
자의반 타의반이 아닐까요?
그렇죠. 그렇게 해서 조대엽 후보자 포기, 머리 자르기 발언에 대한 대리사과, 이러면서 국민의당이 추경심사의 복귀를 이제 오늘부터 하는 겁니다.
네.
예, 국회 정상화의 물꼬가 트인. 결국 이 상황, 어제 정리된 상황은 그럼 어떻게 보세요? 잘된 선택이었다고 보시는 겁니다.
결국은 뭐 잘 된 거죠. 근데 그 물꼬는 역시, 에, 문재인 대통령이 물꼬를 튼 거죠. 어, 그런 면에서는 평가할 만하고요.
음. 예, 예.
그리고 어찌됐든 지금, 어, 추경이 통과 안 된 적이 없습니다. 어, 그래서 언제까지 이럴 거냐. 근데 어제를 레드라인으로 삼고 청와대에서도 결단을 한 것으로, 그리고 임종석 실장과 전병헌 정무수석이 바쁘게 움직여서 야당의 마음을 좀 움직이지 않았나 그렇게 봅니다.
음. 예, 예. 예, 결국 이제 국민의당이 결국 캐스팅보트 역할은 계속 하고 있는 거예요. 당 상황은 어렵지만 숫자상 그럴 수밖에 없는 국민의당 얘기로 좀 넘어가 보죠.
숫자상 그럴 수밖에 없는 거죠. 구조상. 네. 네.
요즘 참 원하지 않게 <laughs> 화제의 중심이 돼버렸습니다. 국민의당. 안철수 전 대표 결국은 엊그제 사과를 했습니다.
네.
이 사과는 어떻게 보셨어요?
보통의 경우 뒤늦은 사과 이런 것을 만시지탄의 감이 없지 않으나 아, 그나마 다행이다. 이렇게 보통 일반적으로 논평을 하죠.
그렇죠.
근데 만시지탄의 감이 아니라 이건 사과를 하긴 했어도 지탄의 대상이 <laughs> 그냥 지탄의 대상.
<laughs> 만시지탄이 아니라 그냥 지탄이 된다. 왜, 왜 그렇게까지 냉정하게 보셨어요?
알맹이 없는 사과였죠. 결국은 그리고 제가 다 이거 이 시대에 참 예언인으로서 다 예언한 건데 어, 이렇게 할 것이라고 제가 얘기를 했어요.
예.
나도 충격이다.
어.
그리고 법원의 판단을 존중한다.
예.
어, 국민들께 사과한다.
음.
그러나 나의 거취, 정치적 거취는 어떤 것도 결정된 게 없다.
아, 다 내려놓겠다라고 얘기를 했거든요. 근데 그것이 어떤 거취에 대한 표현이 아니라고 보세요?
그거는, 그거는 레토릭이죠, 그냥. 예, 뭘 내려놔요?
어, 정치적인 수사일 뿐이다.
지금 본인은 국회의원도 아니에요. 예를 들면 국민들에게는 일종의 감동 이런 게 좀 필요한데 감동 없는 알맹이 없는 사과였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아, 그런 의미에서 좀 냉정하게 보셨어요.
네. 네.
그냥 지탄만 있는 사과였던 것 같다. 그런 와중에 어제 또 하나 중요한 뉴스가 나왔습니다. 이준석 전 최고위원이 오월 육일에 이유미 씨로부터 그 제보자는 존재하지 않는다라는, 그게 가짜라는 카톡 메시지를 받았는데 그걸 삭제했다는 거예요.
네. 네.
그리고 그 다음날 이제 이 차 기자회견, 문준용 씨 의혹에 대한 이 차 기자회견을 그냥 열었다는 거죠.
네. 네.
자, 그럼 여기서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준서 씨가 오월 육일 날 이미 이게 가짜란 걸 알았다면 그 윗선은 정말 몰랐을까?
네.
정말 혼자만 지금까지 꾹 참고 알고 있었던 걸까? 어떻게 보세요? 개인적으로 좀 남는 의혹.
제가 이용주 의원의 청문회 하는 방식을 패러디해서 얘기한다면 국민의당에게 제가 요구합니다.
예.
윗선 있어요, 없어요? Yes or no로 답변하세요.
예.
<laughs> 네.
Yes입니까? No입니까? Yes or no?
네.
<laughs> 예.
저 개인적으로 남는 의문점 두 가지가 있습니다.
뭡니까?
첫 번째는 뭐냐면 이게 이제 화면이 없어서 그런데 이 기사 보이시죠?
아, 지금 뭘 가지고 오셨네요?
사월 일일자 뉴시스 기사입니다.
예, 예. 예.
박지원, 문 아들 특혜 채용 증거자료 신빙성 있다.
사월 일일자 문준용 씨 특혜 채용 의혹 신빙성 있다.
예, 기사인데요. 네.
증거자료 신빙성 있다.
네네. 그건,
그러니까 사월 달에 이미 뭔가 증거를 가지고 있다라는 얘기를 했다는 겁니다. 근데 그게 뭔지는 모릅니다, 지금.
네네. 그래서 발표 시기에 대해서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본인이, 박지원 전 대표.
예.
그쪽 팀들이 하고 있으니 저한테 보고할 것이라며 말을 아꼈다.
아.
이렇게 됐는데요.
예.
지금 말하는 이 신빙성 있는 자료와 이것이 일치하는지는 저는 잘 확인할 길은 없어요.
예, 예.
그러나 문제는 뭐냐면 그쪽 팀들이 하고 있으니 저한테 보고할 것이라고 얘기했어요.
예.
그리고 대선 전에 가장 큰 것, 센 거를 이걸 터뜨렸거든요.
그렇죠.
그러면 박지원 전 대표는 이, 이 부분에 대해서 보고를 받았을까 안 받았을까. 또 하나는
그때 증거자료라고 했던 거 그쪽 팀에서 준비하고 있다고 했던 게 뭔지를 지금 말씀을 좀 해주십시오.
이 정도로 얘기했으면 상당히 큰 거였지 않, 않았겠습니까?
그랬겠네요.
본인이 이제 해명을 해야 되고요.
아무것도 없는데 그렇게까지 말씀하시진 않았을 테니 그게 그때 그게 무엇이었는지 말씀을 해 주십시오.
네.
지금 이 요청이에요.
네. 예, 또 하나 저는 개인적으로 남는 의문은 제보 조작 대본에 보면 일반인이 알 수 없는 그 내용이 나옵니다.
예. 예.
오월 오일자 당에서 발표할 때 뭐가 나오냐면 청와대 시민수석, 그러니까 문준용 씨하고 동년배의 딸이 있고 그분이 은행의 꿀보직으로 일하고 있다.
아, 예. 예.
이런 얘기를 해요.
어.
근데 이거는 기사에 검색해도 안 나오는 내용입니다.
이게 지금 무슨 얘기예요? 전 처음 듣는 얘기인데.
근데 이게 언론에 크게 보도가 안 됐는데 그날 오월 오일 날 국민의당에서 발표할 때 이 내용 녹취록 중에 나오는 겁니다.
예.
이 내용이.
오월 오일 날 이 가짜 제보, 지금 지금 우리가 가짜인지 알, 알고 있습니다만 요 의혹에 대한 첫 기자회견이 있잖아요.
네. 네. 네네.
근데 그 내용이
그걸 틀어요. 틀어서 나오는 내용 중에 지금 제가 말씀드린 이 내용이 나옵니다.
어, 예.
그러면 이유미 씨는 일반인으로서는 정보 접근이 불가능한 이러한 내용들을 어떻게 알고 있었을까?
그러니까 이유미 씨가 만들어낸 그 사실은 이유미 씨 남동생 문준용 씨의 동창 역할을 한 그 사람하고 이 이유미 씨의 대화,
네. 네. 그러니까 가짜 녹취록에 나오는 내용을 제가 말씀드리는 겁니다.
청와대 시민수석의 딸이 예,
딸, 딸을 언급하고 그게 문준용 씨하고 거의 동년배고 은행에서 꿀보직으로 일하고 있다.
음,
근데 이거는 기사 검색에도 안 나오는 내용이에요.
어.
그러면
그거 이제 중요한 얘기가 아니라고 생각해서 사실은 이제 그건 기사도 안 썼던 내용일 텐데, 예, 예.
안 썼죠, 많이 언론에서. 근데 이런 원소스를 이유미 씨는 어떻게 알고 있었을까?
그건 그러니까 사실은 사실이에요? 은행에 근무하고 있어요, 작가에서요.
그거는 팩트인 걸로 예, 체크가 되고 있습니다.
아, 팩트인 걸로. 근데 이 중요한 팩트를
어떻게 알았을까?
이유미 씨가 어떻게 알았을까?
그리고 예를 들면 이유미 씨 같은 경우 그 녹취록에 보면 문준용 씨가 토플 학원 다녔다고 그래요.
평당원 이유미 씨가? 예. 예.
토플 학원 다니는 것은 어떻게 알았을까? 그 토플 학원 다니는 거
아니, 뭐, 토플 학원이야. 근데 이제, 저, 유학 가려면은 다니니까. 그거야 그럴 수도 있다 치는데.
아니 근데 그거를 짐작으로 얘기할 수 없죠. 그럼 기자들이 바로 체크해서 토플 학원 다녔다 안 다녔다 후속 취재하면 금방 어떻게 보면 들통이 나잖아요.
어. 아까 뭐 토플은 토플이다 치더라도 아까 그 청와대 얘기.
네.
청와대 수석의 딸이 은행에 좋은 보직을 갖고 다니고 있고 문준용 씨의 동창인이더라.
네. 네. 네네.
이거는 상당히 깊숙한 자료인데 평당원 이유미 씨 혼자서 조작을 하면서 이 깊은 자료를 어떻게 알고 있었을까?
네. 네.
그 부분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렇죠. 그 원소스를 어떻게 알았을까?
아하.
이런 의문이 남는 거예요. 저는 검찰에서 이 부분도 수사해 줬으면 좋겠어요. 어떻게 그걸 알았을까? 아니면 누가 주었다면 누가 줬을까? 이 부분이 아마 몸통을 흔드는 꼬리가 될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예. 조작도 혼자가 아니었을 가능성을
그렇습니다. 저는 그런 가능성이 충분히 있을 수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좀 수사해 주십사. 아, 알겠습니다. 이거는 이제 정청래 의원의 개인적인 의혹이라는 거 여러분 전해드리고요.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겠어요. 자유한국당 얘기로 가보죠. 자유한국당.
네.
류석춘 혁신위원장이 당을 혁신하겠다라고 지금 외부에서 들어와서 작업 중입니다.
예. 예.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이 혁신위원장 임명하고 이런 거 보니까 어, 중도 속으로가 아니라 우파 속으로 어, 계속 배낭을 메고 행군할 것 같아요.
예, 예. 더 극우로, 극우로. 사실 류석춘 혁신, 혁신위원장이 지금 엄청난 화제를 뿌리고 있는 이유가 이분이 일베에 대해 적극 지지를 하는 걸로 유명한 분이고 또 박근혜 전 대통령 탄핵이 과도한 정치 보복이다.
<laughs> 네네네. 네. 네.
이런 얘기를 하셨어요.
그것은 반국민적 발언이죠.
음.
탄핵을 원했던 그리고 거의 구십오 퍼센트 국민을 대동 단결시킨 박근혜 그렇습니다.
예. 새누리당 국회의원들조차도 사실은 찬성표를 던졌던 탄핵인데.
예. 네, 그렇습니다. 근데 이것은 반국민적이고요.
예.
그리고 실제로 정치보복을 얘기하는데 그러면 국민들이 정치보복을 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 대통령한테 국민들이 정치 보복을 한 것이 되나요?
네.
팔, 구십 퍼센트가?
어, 네, 그, 그렇게 되는 셈이잖아요.
하하.
적절하지 않은 표현이죠.
그래요.
네.
거기에다가 이런 것도 발표했어요. 류석춘 위원장이. 자유한국당 열여덟 명, 바른정당 일곱 명을 철학 없는 국회의원이다. 이건 무슨 기준으로 철학 없는 의원을 뽑으신 걸까요?
결국은, 음, 핵심은 친박, 비박, 이걸 지금 얘기하고 있는 거잖아요.
어허.
그러니까 자유한국당은 대주주는 친박이죠.
그렇죠. 여전히.
그러나 요즘 나타나지는 않죠. 눈에 띄지는 않죠.
예. 그렇죠. 예.
보이지는 않지만 실제로 당의 대주주이고 당을 움직여가는 동력이다 이렇게 보고 있는데 이걸 비판하는 게 이제 비박인데 이것은 보이는 손이다.
아. 보이는 서.
근데 에, 보이지 않는 손이 결국은 이길 것이다.
어.
그래서 결국은 친박과 비박 에, 이 부분에 대한 갈등과 충돌이 어, 연일 계속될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어요.
예. 홍준표 대표는 친박이 아니니까 사실은 그리고 원유철 후보가 패했고
그분은 친박도 아니고 비박도 아니고 그냥 나홀로죠, 나홀로.
그리고 사-, 친박에서 밀긴 밀었잖아요. 아, 홍준표 대표는 그렇죠. 독립군이다. 스스로 이렇게 얘기하는 분이죠.
네.
어쨌든 그분이 대표가 됐으니까 사실상 친박은 소멸한 거 아니냐, 소멸해 가는 거 아니냐라고 생각하는데 그게 아니란 말씀이에요.
저는 친박의 섬 위에 떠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아니 왜냐하면 자유한국당의 대부분 세력이 그렇게 돼 있으니까요.
아, 베이스는 역시 친박. 다만 지금 소리만 못 내고 있을 뿐이다.
그리고 그리고 비박은 이제 더 이것도 엉거주춤하게 자기 세력 역할을 하기 어려운 게 바른정당으로 탈당했다가 다시 복당했잖아요.
예, 예. 그렇죠.
이분들이 스텝이 꼬이면서 실제로 당에서 목소리 내기도 어렵죠.
아, 그렇게 되는 거군요.
네.
유석춘 위원장까지 와서 더 극우적인 행보, 치-, 더 친박, 진박적인 행동을 보이면서 결국 친박들이 다시 살아나는 건가요?
네. 네.
목소리 내기 시작하고?
그러니까 이제 홍준표 대표 같은 경우는 그래도 대중정치인으로서 대중적 감이 있잖아요.
네. 그렇죠.
그래서 여당에 대해서도 비판할 건 비판하고 협조할 건 협조하겠다. 이게 사실은 일반 상식이죠.
음흠. 예, 예.
그러나 정우택 원내대표는 또 이것과 좀 다르죠.
다르죠.
어, 그래서 노선으로 보면 음, 홍준표 대표가 대표 이전에는 그 말도 안 되는 행보를 많이 했는데 그래도 당대표가 되고 나서는 정신을 차렸는지 어, 그런 입장을 좀 보, 보였어요.
예. 아하하하. 예, 예, 예.
국민 친화죠. 근데 그것마저 제동이 걸리고 있는 거죠.
어, 그렇게 보시는군요. 그럼 다시 친박당, 도로 친박당 될 거라고 보시는 거예요.
뭐 친박이든 비박이든 사실은 시대 정신상 크게 뭐, 어, 의미는 없지만 어쨌든, 어, 우물 안에서 그렇게 서로 싸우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렇게 보시는군요. 자유한국당 이야기했습니다. 반면에 민주당 여전히 오십 퍼센트 넘는 굉장히 높은 지지율을 유지하고 있는데 그렇지만 지금 협치 못하고 있지 않느냐, 야당들 설득해서 데리고 가고 있지 못하지 않느냐라는 얘기를 하려고 했는데 어제 조대엽 후보 자진 사퇴하고 대리사과 하면서 이게 풀리면서 예.
네. 네. 인터넷에서는 이런 게 있어요. 이문덕 현상. 이게 다 문재인 덕분이다 하는 현상 반대편에 이야대 현상이라고 있습니다.
예. 예? 이?
이게 다, 이게 다 야당 때문이다.
아하하하. 이야 때.
네.
<laughs>
이것이 여의도에서 싫든 좋든 간에 현재의 시대적 흐름이다. 이렇게 보고 있어요.
아.
근데 이 흐름에 에, 역행을 하면 어느 정치 세력도 살아남기 어렵다.
예. 어.
그러니까 이전의 여야의 기계적 중립주의, 이것이 지금 깨진 상태다.
예. 야당들로선 정말 고민이 많겠는데요.
그렇습니다.
내년 지방선거 이제 코앞에 있고 그다음 총선도 치러야 되는데 이, 이 지지율의 흐름이 언제까지 갈 것인가.
네. 네.
이야대 현상, 이문덕, 이문덕 현상을 어떻게 깰 건가 고민이 많겠는데요.
네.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어, 더불어민주당이나 문재인 대통령은 의회에서는 소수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결국은 높은 국민적 지지율을 지렛대 삼아서 국정을 운영할 수밖에 없다라고 보고 있어요.
예. 예, 예. 그래요, 그래요. 월간 정청래. 다음 달 이제 월간이 진행될 때까지 요걸 여러분 좀 주의 깊게 보십시오. 제 말이 맞나 틀리나 하는 게 하나 있다면 뭘까요? <laughs>
어, 국민의당은 자중질환 속으로 급속히 빨려 들어갈 것이다.
네. 아, 자중질환 속으로. 이미 지금 뭐 상황이 좋진 않은데 그것보다 더 급격하게 아, 지도부가 개입돼 있으면 당을 해체하겠습니다.
네. 네. 네.
이게 박주선 비대위원장의 선언이었거든요.
현재까지는, 음, 이준서 전 최고위원이지 않습니까?
예, 예.
최고위원은 지도부예요.
음, 음. 상황이 굉장히 안 좋게 돌아갈 거라고 보시는 거군요.
예. 이런 거 보고 사자성어로 악화일로, 진퇴양난이라고 그러죠.
아. 악화일로 진퇴양난, 자중질환의 속으로 더 네. 빨려들 수밖에 없다.
네.
국민의당을 좀 지켜보시라. 이런 말씀 여러분들께 던지면서 월간 정청래 또 농사지러 가셔야죠.
네. 네.
뭐 지으십니까 주로? 감자 아까 얘기하셨고.
어, 옥수수를 제일 많이 심었습니다.
아, 옥수수.
<laughs>
옥수수 수확하면 저희도 좀 갖다 주시고요.
이 시대에 참 옥수수입니다.
<laughs> 오늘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월간 정청래, 정청래 전 의원과 함께했습니다.